자, 다음 장을 보면요. 두 번째 이제 이 기록 목적은요. 로마 교회가 사도 바울의 세계 선교 베이스 캠프 역할을 강조합니다. 이거는 여러분 잘 모르실 텐데요. 보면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요. 사도 바울은요, 굉장히 좀 재밌게 생각했습니다. 지금 여러분 지금 지도를 저 보고 계시는데 저 지도가 사도 바울의 세계관에 있어서 세계 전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게 끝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는요, 조금만 더 가면 한국이 있습니다. 맞죠? 조금 더 가면요, 일본도 있습니다. <laughs> 저 끝까지 다 있고 전 세계가 다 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저기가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복음을 땅 끝까지 전한다라는 거지. 스바나, 스페인, 저쪽 스페인부터 여기까지 땅 끝까지 다 전하면 주님이 곧 오신다라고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꼭 일 차 선교 여행하고 나면 예루살렘으로 가고요. 이 차 선교 여행하고 나면 끝나고 나면 어디로 간다? 예루살렘으로 가요. 왜? 감람산으로 가는 거예요. 주님 내려오신다고. 그리고 삼 차 선교 여행 끝마치고 나서 또 예루살렘을 가는 거예요. 주님 오신다고. 땅 끝까지 이제 그게 땅 끝이 아닌데 자기의 세계관에서는 저기 땅 끝이에요. 그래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땅 끝인 스페인, 저 스바나 왼쪽에 저 끝에 있는 저 스바나 <clears throat> 쪽을 선교를 하려고 가, 가는 도중에 로마를 거쳐서 가려고 생각했고요. 그 스바나를 거치고 나서 이제 지브롤터, 지브롤터 해역을 거쳐가지고 북아프리카, 이집트, 다시 팔레스타인으로 돌아오는 이 세계 선교를 딱 구상했습니다. 그 선교를 구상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베이스 캠프, 전초기지가 어디라고요? 로마라는 거죠. 돈도 많고 또 모든 그 지원해 줄 수 있는 모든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데가 로마라고 일단은 사도 바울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 이 진짜 중요한 거점 기지를 로마라고 생각하고 이 편지를 쓴 거예요. 로마서에. 그래서 기록 목적도 그 중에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본인의 사명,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게 본인의 사명으로 여겼대요. 그런 측면에서 로마 교회를요, 베이스 캠프로 생각하고 자기가 전하는 이 복음을요, 소개하는 거예요. 아주 잘 썼어요. 그래서 이 복음이 뭔지를 너무너무 잘 포장을 해서 로마서에 써가지고 로마 교회에 준 거예요. 왜 줬을까요? 내가 이런 사역을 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좀 도와줘. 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목적을 가지고 쓴 게 이 로마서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정성들에게 썼겠습니까? 정말 이 로마 교회가 전초기지가 되어달라고 했는데, 그런데 바울의 의도대로 정말 이 로마를 베이스 캠프로 삼아가지고 온 세계를 세계 선교로 하면 이 로마 교회가 진심으로 하나가 되어 도와줘야 되는데 하나가 되었습니까 지금? 온통 쪼개지고 갈라지고 이 빠그러뜨리고 속이 상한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이. 하나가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몸 비유하고 이러는 거잖아요. 야 얘들아 이 몸 봐라. 몸은 그렇게 어, 쪼개지고 나눠지고 그렇게 안 한다 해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왜 그 말이 그렇게 나오는지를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 내부 분열로 나눠져 있는 사도 바울의 분열로 인해 가지고 이제 사도 바울의 선교를 도울 수 없게 된 지경까지 온 거예요. 너가 도와라. 우리는 안 도와란다. 쪼개지고 뭐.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문제를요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 뭐 로마서 전반적으로 그 얘기를 다 다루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야만이 사, 바울의 그 세계 선교 사역에 꼭 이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라고 여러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복음을 온전하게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가 사도, 음, 사도 바울이 계획한 세계 선교에 동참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앞에 말했듯이 <clears throat> 교회 안에서 이 이방인과 유대인 간의 분쟁을 해결하기를 원했습니다. 세계 선교와 로마 교회 안의 갈등 해결이라는 이 두 가지 문제의 해결책은요, 뭘 꺼냈을까요? 복음이라는 거, 복음. 복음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로마서에서의 복음은요, 논리적이고 분명하고 강력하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과 끝에서도 지금 여기 적혀져 있는 복음 내용 보십시오. 로마서 일 장 일 절에도 복음, 하나님의 복음. 일 장 이 절에도 예, 이 복음은 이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맨 마지막 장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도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그리고 핵심 주제는요, 로마서 전체적으로 관통하는 핵심 주제는 복음입니다. 복음. 음. 그래서 이 복음에 대한 내용을요, 다음 시간에 제가 구체적으로 더 다루겠습니다. 이번 오늘은 도저히 이거는 다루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못 다루고, 다음 시간에 아까 모세 오경과 중요한 책들을 인용을 해서 연결해서 레위기하고 이런 거 다 연결해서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이게 그 부분들을 다음 시간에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번째는요, 로마 교회의 중보 기도를 요청하기 위해서 이 로마서를 쓰게 된 목적이죠. 바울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의 그, 이, 저 일대를 다 돌면서 헌금을 다 했습니다. 왜? 기근이 와가지고 예루살렘에서 쫄쫄쫄 굶고 난리 났었습니다. 그래서 헌금을 많이 걷어가지고 이 헌금을 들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돌아가려고 하는 이 사도 바울에게 큰 부담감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부담은요, 이 예루살렘 교회가 이방인들이 헌금한 이 돈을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가 굉장히 걱정했습니다. 저 이방인, 저 개돼지들이 헌금한 거 우리가 왜 받아? 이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그래 되면 어떻게 된다? 또 연합이 깨진다는 거죠. 지금 이 책이 뭡니까? 연합이에요, 연합. 근데 이방인과 유대인 간의 교회 안에서도 문제지만 또 예루살렘 본점에 있는 이 친구들이랑 이쪽 간에도 또 연합이 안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연합을 이루기 위해서 헌금을 거두어 가지고 이 돈을 가지고 저쪽에 가서 도와주려고 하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연합을 이루어지려고 하는데 돈을 받아줘야 말이지 뭐. 이게 이제 이런 거에 대한 부담감이 있습니다. 거부하면 연합을 거부와, 거부가 거부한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의미이기 때문에 바울은 확신이 없었습니다. 이게 불안했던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부담은요, 자기가 예루살렘 교회에 갔을 때 자기 생명과 안전이 담보될 수, 담보될 수 있을까, 이런 꿈이에요. 그때부터 바울 오기만 오면 다 죽여버린다라고 대기한, 자기가 금식하면서 바울을 죽이겠다는 사람이 막 여러 수백 명이 대기하고 있을 때도요. 거기에 지금 자기가 그 안으로 들어가는 거래도 지금. 아니나 다를까 다음 장 보세요. 바로 잡, 들어가자마자 삼 차 선교 여행 마치고 바로 들어가자마자 따끄닥 잡히게 됩니다.
이제 바로 예루살렘 오자마자 체포되고 유대인들이 달려들어가지고 바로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누가 등장하느냐? 구사일생으로 로마 군대 천부장이 극적으로 개입해가지고 사도 바울을 빼돌립니다. 빼돌려가지고 가이사랴 빌립보 감옥에다 삼 년 동안 투옥시켜요. 이거 안 했으면 바로 거기서 죽었습니다. 종교가 이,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이게. 이런 내용들이 어디에 나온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 이 내용이 삼 차 선교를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바울이 겪는 이 수난사가 이십일 장에서 이십육 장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자, 이, 자, 자, 이런 상황을 앞두고 로마 교회에서 이제 미리 이제 이런 상황이 눈을 보듯 뻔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 교회에 뭘 부탁한다? 기도를 부탁하는 거죠. 내가 예루살렘 교회 앞으로 갈 텐데 이런 난제들이 기다리고 있다. 이 헌금을 받아줄지, 그리고 내 안전이 담보될지, 이걸 좀 여러분 기도 좀 해주세요라고 이런 내용이 로마서 후반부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 기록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여덟 번째 로마서의 특징입니다. 논리적 체계와 정교한 서술입니다. 자, 첫 번째 이 로마서의 특징은요, 로마서는 바울의 다른 서신과 비교해서 훨씬 안정된 환경에서 로마서를 썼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선교 여행은요, 목숨 걸고 위험한 상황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고린도 후서 팔 장 구 절에 고난의 목록을 쭉 열거해놨는데 아시죠? 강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강도의 위험, 막 이런 거 진짜 일하다가 여행하다 죽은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엄청나게 많이 죽습니다. 그런데도 사도 바울은 죽음을 무릅쓰고 이 선교 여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편지를 쓰고, 그러니까 막 편지 쓰다가 또 움직여야 돼. 그럼 또 꼬개꼬개 어디 넣어놨다가 또, 또 이어서 쓰고, 가다가 또 분실하고 막 내가 어디까지 썼더라 <laughs> 또 쓰고. 그래서 여러분들 에베소, 고린도 뭐 이런 서신서 읽어보면요, 뒤죽, 내용이 뒤죽박죽입니다. 이게 뭔 내용인지 그게 그런 거예요. 쓰다가 중단하다 쓰다가 중단하다 완전히 막 이게 막, 막 지금 읽을 때 막 뭐 어디 있어 막 그렇게 된 게 내용이 많은 이유입니다. 그런데 이 로마서는요, 고린도 교회에 삼 개월 동안 체류하면서 아주 안정된 심령으로 <laughs> 내가 한번 보여주리라 하면서 딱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아주 잘 쓴 책이 이 로마서라는 책인 거죠. 그래서 다른 책과는요 차원이 다릅니다. 그리고 진짜 또 기뻤고 고린도 교회가 정말 회개하고 돌아온 걸 가서 환영받으면서 거기서 삼 개월 동안 체류하면서 이 로마서를 썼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너무너무 잘 썼습니다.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지금 노트북 비행기 안에서 뭐 노트북을 막 꺼내가지고 이런 쓰는 그런 옛날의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옛날에 그 당시에는요, 이런 위험 가운데서 편지도 소실된 것도 많이 있었을 거고요. 쓰다가 그런 걸 또 생각을 다시 끄집어 올라가지고 여러분들 일해보면 알잖아요. 뭐 일, 저도 책 쓰다가요, 다른 일 하다가 다시 책 쓰면요, 다시 그 생각을 끌어올리는데 한두 시간 걸려요. 그럼 힘들어요. 그게 워밍업 하는데.
그래서 틀어박혀, 산에 틀어박혀가지고 작가들이 글을 쓴다는 게 난 이해가 되더라고요, 진짜로. 그거 마찬가지예요. 사도 바울도 초인적인 힘으로 썼지만은 그런 어려운 점이 있었다라는 것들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에는요, 구원과 복음에 대한 구체적이고 아주 다양한 교리들을 구체적이고 체계적이고 논리적으로 아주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아까 이런 이유들 때문인 거죠. 두 번째는요, 복음을 체계적으로 잘 정리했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복음의 핵심을 잘 설명하기 위해서 두 가지 핵심 주제를 내세웁니다. 아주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 시간에 할 거고요. 오늘은 좀 맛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이신칭의입니다. 행위에 의해서가 아니라 믿음에 의해서 우리가 의롭게 된다는 거죠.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모세의 율법 너희들 막 지키려고 행위에 의해서 막 그래 하는데 그렇게 구원받는 거 아니다라는 것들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행위 아니다 얘들아. 믿음이다라는 거죠. 너희들이 끄뻑 넘어가는 아브라함 봐라. 어디 행위가 있냐라는 거죠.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지 않느냐. 칭의라는 이 뜻은요, 의롭게 된다라는 거죠. 이 뜻은 뭐다? 죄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왜 죄가 없어요? 죄가 있는데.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어떻게 가능한가? 다음 장 보면요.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하다. 오직 믿음으로만. 이게 참 역설적입니다. 자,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예, 무엇을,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믿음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무엇을 믿는가? 예. 군대에서 고문관, 뭐, 군대에서 어떤 고문관 얘기를 어디서 들었는데요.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예요, 이 고문관은요. 그래서 막 그 어떤 상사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야, 너 뭘 믿고 그리 까불어? 어? 뭘 믿어? 뭘 믿고 까불어? 뭘 믿어? 뭘 믿어? 했더니 벌떡 일어나더니 종교 말씀이십니까? <laughs> 그래, 더 맞고 <laughs> 앉아라. 너 앉아라. 뭘 믿어 하니까 종교 말귀를 못 알아듣는 고문관 말씀인데 제가, 제가 옛날에 그랬거든요. <laughs> 그래, 로마서에서 믿는다라는 게 이게 뭘까? 믿음을 강조하는데 우리는 무엇을 믿는가요? 이게 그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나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이걸, 이걸 믿는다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미, 두 번째는요, 이 믿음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이 믿음은 뭐가 따른다? 순종이 따른다는 거죠. 믿음으로 순종에 이르게 한다는 거죠. 처음과 끝이 이 내용으로 반복적으로 옵니다. 로마서 일 장 오 절에 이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그리고 편지 마지막에 또, 또 다시 반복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라죠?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믿으면 이게 따라온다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중간에 핵심적인 내용을 설명할 때도요, 또 믿음은 순종한다는 내용이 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내용을 온전히 이해한 사람은 어떻게 반응하게 되는가? 바로 다음과 같은 반응이 나온다고 바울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 일 절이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딱, 딱 요 구절만 뽑아가지고 여러분들 막 이게 암송하고 그러는데, 왜 이 구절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체계적인 논리의 배경을 아셔야만이 암송할 때도 그렇고 이걸 내 마음에 받아들일 때 이 말씀이 내 안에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걸 모르고 그냥 맹목적으로 외워가지고는 될 부분이 아니에요. 그 얘기는 아니에요. 로마서에는요, 복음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이 이신칭의라는 개념과 믿는 사람은 반드시 순종하게 된다라는 믿음의 그 순종 개념을 포함하는 게 뭐라고요? 이 세트 메뉴입니다. 이게 맥도날드 가면 주는 이 세트 메뉴처럼 믿음과 순종은 하나의 세트처럼 같이 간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 깨닫게 된다면 너희들은 이것을 자연스럽게 믿게 될 것이고, 이것을 믿게 된다면 너희들은 순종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에서 말하는 복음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복음. 더 구체적인 것은 이 사례들을 구약과 연계해서 하는 것은 다음 시간에 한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마서의 특징 마지막 그 보혜, 세 번째는 보혜사 성령님입니다. 보혜사라는 뜻은요, 사전에 찾아보면 보살피며 은혜를 베푸시는 분, 그리고 위로자, 중보자, 탄원자, 돕는 자, 상담자라는 그런 말뜻이 나옵니다. 우리가 복음을 믿는 것도 믿어 순종할 수 있는 것도요, 다 우리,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꾸 우리 행위, 행위는 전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뭐로 된다? 모든 것이 보혜사 성령님의 도우심이라는 거예요. 이게 변호사라는 뜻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 김앤장과 같은 진짜 최고의 변호사 고용하고 싶잖아요. 그리고 그 변호사가 언제든지 내 옆에 착 앉아가지고 이럴 때는 이런 말 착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우린 돈이 없잖아요. 그런데 보혜사 성령님이 최고의 변호사라는 거죠. 우리 옆에 붙어가지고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고 이렇게 알려주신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그러니까 예전에는 내가 행위로 이거 해야지, 이 율법을 지켜야지, 그게 아니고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이제 막 내 안에 막 샘솟듯이 물, 물이 막 부어지듯이 소원함이 막 물밀듯이 밀려오고 하고 싶어요. 사랑으로 하고 싶어요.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이게 성령의 어떤 능력이라는 거죠. 성령님은 우리가 믿, 믿을 수 있게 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믿음이 없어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믿을 수 없는 사람들인데 우리를 믿게 하신다는 거죠. 우리의 믿음을 사용하셔서 생명과 자유를 주시는 분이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우리를 자연스럽게 순종하게끔 이끄시는 분도 바로 성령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령님의 은혜의 사역을 기록한 로마서 팔 장, 여러분들 팔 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팔 장을 감격적인 은혜의 말씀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말 그래서 보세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보세요. 그 위에 이십육 절부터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예? 입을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한다라고. 이게 아주 핵심적인 부분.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이게 성령의 역할이라는 거죠. 계속 이 부분들을 지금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마성경 정은수입니다. 연초에 미리 공지한 매월 정기 성경 통독 멤버십을 시작합니다. 매월 성경 한 권을 선정해서 진행하는데요. 마치 뮤지컬을 보는 듯한 드라마 바이블의 오디오, 한 장 한 장 저의 상세한 가이드와 감초 연기, 음악과 공연 등 각종 자료들을 총망라한 말씀 콘서트 형식의 실시간 성경 통독 프로그램을 오픈하오니 여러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시간은 매월 첫째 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총 두 시간 정도 할 계획입니다. 회원 전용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 진행됩니다. 영상은 다음 달 첫 번째 주일까지만 오픈됩니다. 예를 들어 오월 첫째 주 월요일 오월 일일에 진행된 정기 통독 영상은 다음 달 첫 번째 주일인 유월 사일까지만 시청 가능합니다. 책 전체가 열 장 이내인 책들로 진행되며 사월 첫째 주 월요일 사월 삼일부터 시작됩니다. 사월에 진행되는 성경은 아가서입니다. 매월 만 이천 원의 멤버십 후원을 통해 정기 통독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 방법은 아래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됩니다. 여인의 뜰 가입자분들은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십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매월 성경책 한 권을 제대로 맛보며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